66번. 세 실수 x, y, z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는 x, y, 2, z 중 적어도 하나는 3이다. 나는 x 더하기 y 더하기 2z의 3배는 xy 더하기 2yz 더하기 2zx와 같다. 10xyz의 값을 구하십시오. 자, 먼저 가를 통해서 이렇게 식을 작성할 수 있나 봐야 돼. 요게 이런 얘기죠. X가 3이거나 y가 3이거나 2z가 3이란 얘기죠. 근데 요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쓰면 한 방에 끝나요. 자, x 빼기 3 곱하기 y 빼기 3 곱하기 2z 빼기 3은 0. 이렇게 하면 요것들 어느 거 하나만 0 되면 0 되는 거니까. 맞죠? 이렇게 식을 작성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, 요거를 우리가 좀 편하게 하려면 자리만 바꿔 써볼게. 자, 그러면 앞에 게 똑같은 거니까, 그쵸? 곱셈 공식 써볼게. 맨 앞에 거 마이너스 3의 세제곱, 그다음에 각각 더해서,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3의 제곱, 맞죠? 세제곱 제곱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두 개 곱한 거. 그러면 xy 2xz 더하기 2yz, 요거에 마이너스 3. 그 다음에 마지막에 3개 곱한 거 얼마죠? 요 3개 곱해버리면, 아니죠. 요거 3개를 곱해버리면 2xyz죠. 됐죠? 요게 는 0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 나를 살짝 변형시키면 요거 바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. 요건 9, 요거. 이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3. 다시 말하면 여기다가 3을 곱해버리면요. 9x 더하기 y 더하기 2z는 3xy 더하기 2yz 더하기 2zx. 요게 같은 거니까 얘하고 얘가 날아가겠지. 요게 마이너스니까. 그러면 요거 27이고 요거 나오니까 다시 말하면 마무리 2xyz가 27 나오겠죠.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10xyz니까 요거 5배 해주면 135 이렇게 나오겠네요.